저희 반 담임 선생님께서 미술 시간 도중에 건축물 이야기를 하시다가 문제 하나를 내셨는데요. 에펠탑에 엘리베이터가 있게? 안 있게? 정답은 직접 찾아보라는 농담으로 하신 말씀이셨는데 정말 궁금합니다. 에펠탑에 엘리베이터가 있나요?
안녕하세요. 지식틀지기입니다. 먼저 답변 드리기 전 이미지 저작권상 화면과 음성이 고르지 않은 점 양해 바랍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영상을 만드는 사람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답변 드리겠습니다. 네, 있습니다. 엘리베이터 분명히 있고요. 화장실, 레스토랑 다 있습니다. 있다는 것은 역사적 사실에서도 나타나는데 독일이 프랑스를 점령했을 때 일부러 고장을 내서 못 올라가게 한 적도 있습니다. 에펠탑이 만들어진 시기 때문에 착각하시는 분도 계십니다. 웃분 같은 분이요. 1950년에도 서울이 있었습니다. 그럼 63빌딩은 뭐죠? 서울은 옛날에 생긴 도시인데? 지금까지 지식틀지기였습니다. 다음 영상은 더욱 호기심 많은 질문들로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 구독하시면 일상생활에서 가끔 궁금한 질문들이 함께할 것입니다. 지식과 상식 얻어가세요. 감사합니다.